저는 현재 경기도교육청 마을교육공동체 정책과에서 마을학교 담당을 하고 있는 서우철이라고 합니다. 현재 몽실학교 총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뜻은 아니고요. 그냥 꿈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지은 건데, 그렇게 짓게 된 계기가 여기 몽실학교에서는 가장 그 배움의 민주성을 제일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평등하고 공평하게 낮춰져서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자는 의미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은 여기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아이들이 무학년제로 활동을 하거든요. 자칫하다 보면 나이가 많은 학생들이 나이가 적은 학생들을 눌러버리는 경향이 나오죠. 그런 경우를 막기 위해서는 먼저 교사들이 권위를 내려놓고 낮아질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고학년 아이들도 그렇게 따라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고, 그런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여기 같이 하고 계신 분들 중에 대안학교에서 교사거나 대안학교 학부모님들이 많으신데, 거기서 별칭을 부르는 식으로 서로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별칭을 부르면서 예산말을 하면서 서로가 평등성을 이렇게 추구하는 걸 보면서 우리도 그런 걸 도입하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다들 이제 별칭을 부르길래 저도 별칭을 뭘로 할까 고민하다가 우연히 이제 SNS에 올렸더니 꿈짱이 좋겠다고 제안을 해주셔서 이렇게 꿈짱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저를 장학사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장학관님이 이렇게 부르지 않고 꿈짱으로 부릅니다. 저도 그게 좋습니다. 몽실학교는 이제 저희가 그 앞에 문구를 붙인 게 지역사회 협력, 청소년 자치 배움터 이렇게 붙였습니다. 보통 청소년 관련 기관들 같은 경우에 이제 관에서 이렇게 청소년 지도사 분들이 이렇게 관내 운영으로 운영이 되는 곳이죠. 근데 여기는 마을교육 공동체의 힘으로 지원을 받아서 운영하는 게 첫 번째이고, 여기에 주인은 우리 청소년들이다, 아이들이다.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이 공간을 운영하고 또 여기서 스스로 배우고 싶은 걸 추구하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역사회협력 청소년 자치배움터라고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몽실학교가 만들어진 것은 참 많은 우여곡절과 어떤 여러 가지 고민과 그다음에 노력들이 이렇게 어우러졌던 것 같아요. 2014년에 한 혁신학교에서 근무하던 선생님께서 이 혁신학교의 한계를 좀 느끼셨던 것 같아요. 혁신학교가 한 학교의 효과에 그치고 있더라는 거죠. 그 다음에 혁신학교에 학교 다니고 있지 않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런 혁신교육에서 추구하는 그런 다양성을 존중하는 교육들을 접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점을 보고 이 한 학교의 효과를 넘어서는 보다, 그리고 진짜 자기가 원하면 자기의 진로와 꿈과 이런 거를 추구할 수 있는, 자기가 진짜 원하는 배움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배움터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마을학교란 거를 생각하게 된 겁니다. 국가교육과정에 지배받지 않는 아이들이 원하는 배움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마을학교, 그런 꿈을 가지고 이제 지역의 교육 공동체와 고민을 같이 시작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의정부 지역의 아이들과 토론회를 거쳐서 그런 마을학교를 만들기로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원하는 배움에서 출발하는 마을학교를 이제 2015년에 만들게 됐고요. 다행히 이 공간, 현재 지금 의정부 몽실학교 공간이 비어 있었습니다. 원래 경기도교육청 북부청사인데 북부청사가 이제 새로운 건물을 짓고 나가고 나서 비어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아이들하고 함께 활동하겠다고 해서 들어와서 이제 자유스럽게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몽실학교의 전신이 만들어지게 됐고요. 교육감님께서도 그렇게 자유롭게 아이들이 활동하는 거를 보면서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주자 이렇게 말씀하셔서 2016년 9월에 아이들의 요구를 받아서 몽실학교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2014년에 없었고 2015년 3월에 이제 여기 의정부 교육지원청 장학사로 왔다가 아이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모여서 마을 사람들과 함께 다양한 작당을 하고 있는 걸 보면서 굉장히 의미 있게 보고 저도 돕고 싶어서 활동을 지원하게 됐고요. 그러다가 2015년에 경기도교육청에서 마을교육공동체 기획단이라는 조직이 만들어지고 마을교육공동체를 활성화하기 위한 정책인 꿈의 학교 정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꿈의 학교의 어떤 그 정의 자체가 이렇게 학교 밖에서 아이들의 꿈을 스스로 실현할 수 있게 해주는, 그것도 마을교육 공동체의 지원을 받아서 해주는 그런 형태로 정의가 내려져 있어서, 아, 이게 진짜 우리가 추구하는 거하고 거의 맞겠다 싶어서 그거를 제 아이들하고 마을 분들하고 함께 제가 지원하게 됐고요. 그래서 2015년부터 2017년까지 그 꿈의 학교 대표를 맡게 되면서 했었고, 2016년 9월 달에 여기가 이제 몽실학교가 경기도교육청에서 운영하는 걸로 바뀌고 나서 이제 아이들하고 더 밀접하게 있고 싶어서 2017년 3월에 여기 몽실학교 담당 장학사로 배치를 받게 되면서 더 본격적으로 몽실학교에서 아이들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학습공원은 이제 그 벨기에의 한 그 연구소에서 제안한 개념입니다. 2030년 미래학교의 그림을 이분들이 연구를 하다가 미래학교는 학습공원의 형태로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제안해서 비롯된 것이고요. 그 학습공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예상되는 모습들이 지금 저희 몽실학교에서 하고 있는 모습과 거의 흡사하더라고요. 학습공원은 이제 마치 공원에 소규모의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것처럼 학교가 변화될 것이다 라고 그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 학습공원에서는 지역사회의 문제를 지역사회 전문가와 연결이 되어서 자기가 원하는 어떤 형태대로 프로젝트를 하는 식의 학습들이 곳곳에서 진행이 될 것이고, 그런 2030년이 되면은 지금의 학교처럼 교과목의 구분이 명확한 것이 아니라 사라질 것이고, 초중고 구분이라든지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경계가 있는 형태는 다 사라지고, 교사는 조력자가 되어서 아이들이 원하는 학습을 프로젝트로 이렇게 함께 만들고 그 지역사회 전문가들과 연결해서 이제 함께 학습을 해 나가는 식으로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그림이었어요. 근데 그게 보니까 저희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거와 너무 흡사하더라고요. 실제로 그 벨기에 그 연구원이 2018년? 18년인가 그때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꿈의 학교 초청으로.
와서 이제 그 학습공원을 설명을 했었어요. 하고 몽실학교를 방문을 했습니다. 그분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자기들은 학습공원을 예상만 했지 실제로 만들고 있지 못한데 이미 몽실학교에서는 자기들 예상한 걸 실제로 만들어 놨다는 데에서 굉장히 놀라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몽실학교는 학습공원, 미래학교의 모습을 이미 저희가 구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미래 학교라고 불려지는 뭐 요즘에 뜨는 미네르바 스쿨부터 해서 뭐 구글에서 만든 학교들, 그다음에 우리나라에 또 뭐 미래 교육을 앞장서서 하고 있다는 곳들부터 해서 여러 미래 학교들을 연구를 하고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봤더니 미래 교육, 미래 학교라는 것은 에듀테크 기반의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니라 네 가지의 지향 원리를 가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첫 번째가 배움에서 학습자의 주체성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얼마나 배움에서 학습자가 주체로 주도하느냐. 그게 첫 번째 원리고, 두 번째가 삶과 연계된 학습. 그 다음 세 번째가 학습의 시공간 확장. 네 번째가 교육 격차 해소. 이런 것들이 어우러지는 것이 미래 교육의 지향 원리이고 미래 학교의 모습이 될 것이다. 이렇게 그 이미 미래 학교를 지향하는 곳에서 공통점을 뽑아보니까 그렇게 그런 사실들을 파악하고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몽실학교에서 이미 그런 것을 지금 추구를 하고 있었던 거죠. 실제로 몽실학교에서 가장 핵심은 청소년 주도 프로젝트 과정인데요. 거기서는 학교, 기타 또 청소년 기관들과 달리 프로그램을 정해놓고 있지 않거든요. 거기는 학교 같으면 과목이 국가교육과정이 있고 과목이 있고 청소년 뭐 수련관 이런 데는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여기서는 일단은 그런 거 없이 학생들이 모여서 토론과 그 다음에 또 뭐 다양한 협의를 통해서 자기들이 배우고 싶은 거를 발현을 하고 발현된 것을 바탕으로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그거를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는 방법을 찾아서 프로젝트로 만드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학습의 출발을 학습자의 흥미와 욕구에서 출발하는 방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프로젝트 만들어진 것에 대한 목표와 교육과정도 학생들이 짜게끔 하고 교사들은 조력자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 저희가 설계했던, 그 다음 실제로 운영하는 자체가 지금 그 아까 미래교육의 지향 원리를 충실히 따르고 있고, 이런 학습의 기회 자체가 공간, 시공간을 넘어서 마을 전체가 되고 있고 누구나 할 수 있게끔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학습의 내용들이 자기 삶과 연결될 수 있게끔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그런 미래교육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를 이미 지향을 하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다 연결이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궁극적으로 저희가 바라는 모습은 배움에서의 우리 아이들이, 학생들이, 청소년들이 배움의 주체가 되고 그 주체가 되는 과정을 통해서 쌓았던 힘과 역량을 바탕으로 자기 삶의 주체가 되고 그 삶의 주체에서 나가서 이제 이 공동체, 자기 석권 공동체의 주역이 되는 걸 바라거든요. 그런 과정 자체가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 과정인 거죠. 학교에서는 사실은 그거를 똑같이 바라고 있지만은 입시와 그다음에 경쟁교육 때문에 그렇게 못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몽실학교에서는 그런 걸 걷어냄으로 인해서 더 건강한 민주시민으로 커가는, 키우는 그런 배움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저도 마을교사 일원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프로젝트의 조력자로 많이 참여를 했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그냥 행정가로서만 있었던 건 아니고요. 가장 제가 최근까지도 함께 했던 것은 정책마켓 프로젝트였거든요. 이게 광주 5.18 기념 그 여러 가지 행사 중에 시민정책마켓인데 거기 몽실학교가 초대되어 갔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정책을 광주 시민들과 광주의 정치인들, 행정가들한테 설명하는 자리를 가졌었는데, 그리고 그 정책을 실제로 광주에서 아, 좋다고 하면서 구매하는, 그러니까 반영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하는 그런 거였거든요. 실제로 또 지금 광주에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 반영이 돼서. 그걸 보면서 이제 우리 올라와서 청소년들하고 청소년들이 직접 자기 삶에 기반한 정책을 개발해서 진짜 정책 입안자와 실행자들한테 자기 정책을 설명하고 입안하게끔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만든 게 몽실 정책 마켓이었거든요. 그래서 4년간 했습니다. 지금 4년간 하면서 아이들과 정책을 고민하고 개발해서 실제로 정책을 판매하고 설명하고 판매하고 입안하기까지 그런 과정을 쭉 해왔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고 실제로 그런 정책들이 많이 반영이 됐어요. 몽실학교들을 확대하는 정책도 지금 그 영향을 받아서 지금 몽실학교가 5군데로 늘어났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정책들이 반영되는 걸 보고 또 그 과정 속에서 처음에는 아이들이 정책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했어요. 그냥 단순한 민원, 불만사항에다가 보다 많은 사람들을 위한 정책을 만들자. 이 질문 속에서 아이들이 더 깊은 고민을 하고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는 것을 보고 또 그런 걸 통해서 만들어낸 정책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걸 보면서 진짜 민주심을 커가는 것들을 과정을 보게 된 거죠. 그런 속에서 굉장히 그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처음부터 여기들은 이제 관의 그 개입은 최소화하고 지원하는 조직으로 하고, 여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이 여기 주체가 되는 거고, 이거를 마을교육 공동체가 지원한다는 컨셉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마을교육 공동체의 다양한 자원들은 마을 교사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조력하는 역할로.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전문적인 교육을 하는 자격이나 이런 걸 갖고 있지는 않지만 조력자로서 아이들 활동하는 데는 충분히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들었고, 실제로 그런 역할을 해내십니다. 물론 처음부터 다 잘하시는 건 아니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과 함께 거의 하고 있고요. 근데 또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가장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간들을 학교를 마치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을 기꺼이 내면서 봉사를 하고 계신 거죠. 그렇게 다양하게 프로젝트를 활동을 지원한 마을교사들이 수십 명이 참여하고 계시고, 그렇게 매주 시간을 못 내시는 분들은 이제 다양한 활동들에 지원하시는 분들로, 또는 또 전문적인 내용을 또 필요로 할 때 도와주시거나 이렇게 하면서 참여하고 계십니다. 네, 그 청년들은 몽실학교에서 청소년으로 활동하다가 성장한 청년들입니다. 저희들의 가장 큰 보물인 거죠. 이 친구들이 몽실학교에서 정말 멋지게 잘 성장을 해서 다 대학생이 되고 또 직장을 가진 청년들이 됐는데, 보통 다 자기 지역을 떠나서 가버리잖아요. 정주의식 없이. 근데 우리 청년들은 대학을 진학했어도 또 직장을 가졌어도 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 몽실학교에서 마을교사로 봉사를 하겠다고 해서 모여들었던 청년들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마을교사를 해라고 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고요. 딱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청년이 됐을 뿐인데 청년들이 활동할 공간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딱 단절되는 게 맞나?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여기 몽실학교는 사실 고3까지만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인데, 그런 식으로 규정함으로써 우리가 이 성장한 청년들을 쫓아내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이 청년들하고 또 이 청소년들하고 연결되기도 하고, 이 청년들이 이 지역의 정주의식을 가지면서 또 이 지역에서 뿌리를 내리고 성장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이제 아이디어를 냈던 게, 마을교사가 되자. 마을교사 연수를 받고 마을교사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 공간에서도 있을 수가 있지 않겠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인턴 교사도 하고 연수도 시켜주고 그래서 했고, 실제로 이제 마을교사를 이렇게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함께 하게 되었고, 청년들의 역동적인 에너지는 거기서 끝나지가 않더라고요. 같이 모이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자기들의 모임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 모임이 협동조합으로 발전하게 됐고요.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다양한 교육 사업들을 몽실학교와 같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청소년 교육활동들이 몽실학교 내에서도 많이 들어오지만 여기를 보고 가신 많은 분들이 교육활동 의뢰를 또 많이 합니다. 그것들을 실제로 이 청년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또 교육력이 굉장히 성장을 하게 됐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더 지역과 함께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됐고, 요즘은 의정부 시청과 같이 함께하면서 도시재생이라든지 도시 발전을 위한 토론회를 이끌어간다든지, 또 의정부시의 문화재, 예를 들어 정월대보름 문화재 이런 것도 본인들이 참여해서 이끌어간다든지 이런 모습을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고, 저희들도 어떻게 하든지 이 청년들이 자립할 수 있게끔 심적으로도 또 여러 가지 기타 여러 부분에서 지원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또 청소년들 그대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연결되고 있어서 나아가서 이 친구들이 나중에 의정부에서 의정부가 발전하는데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일단은 제 지원 부분에 있어서 이제 항상 제 부족한 거는 사실입니다. 초기에는 이제 이 존재 자체를 인정을 못 받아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걸 넘어서서 이제 됐는데, 이제 가장 어려움은 이제 인력 부분인 것 같아요. 지원할 수 있는 인력. 지금은 마을 교육 공동체, 우리 또 청년들의 힘을 받아서 아이들과 같이 꾸려가고는 있는데, 좀 더 아이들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좀 세밀한 그런 지원들이 필요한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의 심리 치료를 위한 상담사도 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 또 무엇보다도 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활동가들이 또 여기 들어온다라면 인력으로 훨씬 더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은 장학사님과 주무관님으로 행정가 중심으로 가고 있다 보니까 세밀한 활동적인 부분에 있어서 또 좀 어려움이 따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실제로 지금 의정부시의 지원을 받아서 여기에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 인력으로 채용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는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이 더 일어났습니다. 아이들과 훨씬 더 가깝기도 하고 또 이게 행정하시고 있는 장학생이나 주무관님들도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았던 것 같고요. 근데 비정규직이다 보니까 2년을 하고 그만둘 수밖에 없었던 거죠. 지금은 그 인력 지원이 끊기다 보니까 다시 또 많이 힘들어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기를 졸업한, 여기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들이 일자리 차원에서도 그렇게 시에서 신경을 써서 여기에서 이제 지원하고 활동하게 인력으로 채용되게 한다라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요구하는데 그걸 넘기가 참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게 가장 큰 문제점이었고, 그다음에 아직도 이제 좀 저희가 많은 노력 끝에 여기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공감대를 얻어서 여기에 철학과 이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함께 동의해주고 요 고유성 이런 부분들을 인정을 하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도 제 주변의 분들은 여기를 공간으로만 생각해서 계속 공간을 요구하시는 어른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곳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려움도 있는데 그래도 계속 노력한 끝에 지금 많은 부분들이 생각을 바꾸시면서 동의를 해주시는 거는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좀 그동안의 어려움으로 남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몽실학교가 탄생하고 지금 발전하고 많은 분들의 공감대를 얻어가고 있는 것은 사실은 이 덩그러니 놓여있는 이 공간 이 자체는 아닌 것 같거든요. 여기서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철학들, 그러니까 아이들이 진짜 배움과 삶의 주체가 되고 이 지역에서 우리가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두가 함께 노력한다. 마을교육 공동체의 정신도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들을 해나가는 것, 그거 생각들이 훼손되지 않게끔 하는 것이 계속되는 과제로 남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마을교육 공동체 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고 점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죠. 근데 쭉 돌아보면 우리가 마을교육 공동체를 하는 이유는 더 나은 삶을 위한 그런 노력들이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한 목적인데 그런 것보다 오히려 많은 주체들이 들어오면서 더 행복해지기보다는 또 갈등이 늘어나는 경향도 나타납니다. 왜 그럴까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마을 교육 공동체를 하는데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하고자 하는 것에 가장 그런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가장 큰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 아이들의 성장을 우리가 함께 지원하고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자는 거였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공모 사업이라든지 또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갈등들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 갈등을 해결하다 보니까 원래 목적을 놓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꼭 이제 이 아이들을 지원하는 일을 발벗고 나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아이들의 성장이잖아요. 그거 목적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를 먼저 생각하지 않는다 보면 계속 다른 주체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먼저 생각이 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건 접어두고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건강하게 성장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모든 것을 생각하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걸 먼저 항상 고민하고 그걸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게 먼저고요. 두 번째는 그것조차도 아이들한테 먼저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그걸 보면 그걸 이야기하면서 어른들끼리 먼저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놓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항상 그것도 아이들하고 물어보고 아이들의 결정을 존중하고 아이들이 스스로 판단하게 하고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주기만 해도 우리 역할은 다 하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디까지 관여해야 될 것인가, 정답은 없지만 그걸 고민하면서 내가 아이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막진 않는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항상 우리는 항상 길잡이 역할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많은 문제에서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더 우리가 잘하는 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여기가 그러니까 진정한 아이들의 배움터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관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요즘 고민하는 것은 일단은 여기가 학교이면서도 마을학교의 모습을 좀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주중 낮에도 지금 사실은 지금은 학교를 마치고 오다 보니까 주중 오후, 야간, 주말에 더 많이 활동이 되거든요. 근데 아이들 중에 보면 이런 교육을 평소에도 학교처럼 하고 싶은 아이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학교 교육에 적응 못해서 학교를 그만두거나 이런 경우가 많죠. 아니면 진짜 부모들이 신경을 쓰면 대안학교로 빠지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런 아이들도 여기 와서 마음껏 낮에 자기들의 하고 싶은 활동을 하면서 그걸 모두 학력으로 인정받고 그런 모습. 그러니까 그거는 또 학교겠죠. 근데 학교스럽지 않은 자유스러운 학교가 되면서 또 야간이나 주말이나 방학에 또 학교 다니는 아이들 와서 어우러지는 마을 학교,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지는 모습을 만들고 싶어요. 실제로 지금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간이고, 그래서 그런 에너지들이 막 여기서 막 충돌하기도 하고 섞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의 에너지로 가득 찬 곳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나아가서 여기서 성장한 우리 청년들이 또 계속 여기서 더 자기들의 어떤 에너지를 키워서 또 이 지역사회에서 또 성장해서 이 몽실학교를 그 또 청년들이 또 운영하고 아이들과 함께, 그래서 여기가 청소년, 청년이 어우러지는 그런 지역의 어떤 큰 거점형의 공간, 학습 그런 공원, 그런 모습으로 자리매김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 현재 그걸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